반갑습니다. 여러분에게 바르고 정확한 몸가짐 동작을 알려드리는 운멍쌤 정주인 코치입니다. 운동과 멍하게 있기를 동시에 하는 운멍으로 하루에 단 3분 건강한 습관을 가져보세요. 먼저 아쿠아백을 손바닥이 바깥쪽을 향하도록 잡아서 안아줍니다. 스텝박스에 한 발을 올린 상태에서 동작을 시작합니다. 스텝박스 위를 반복적으로 이동해가며 동작을 이어줍니다. 근력, 근지구력, 순발력 향상에 도움을 줍니다. 상체는 가슴을 바르게 세워주면서 허리가 너무 숙여지지 않도록 합니다. 동작에 집중하지 않으면 발목 부분이 꺾일 수 있어서 올바른 자세 유지가 중요합니다. 아쿠아백 스텝박스 사이드 스텝 함께 하실 준비 되셨나요? 운.멍의 대결 지금 시작합니다. 네, 운.멍의 대결 도전자를 만나봅니다. 먼저 자기소개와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KSA 댄스로빅의 두 번째 도전자 진경희입니다. 댄스로빅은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같이 할 수 있는 만능 운동입니다. 제가 10년째 이 운동을 하고 있는데요. 그만큼 재미있고 매력적인 운동입니다. 그리고 저희 원장 선생님께서 재밌고 신나게 그리고 확실하게 운동을 가르쳐 주시기 때문에 오랫동안 운동을 하고 싶습니다. 지금 많이 긴장되는데 그래도 열심히 도전하겠습니다. 운동은 밥이다! 아자!
경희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준비 자세 취해 주시고요. 자, 오늘 도전할 동작은 aqua back step box side step입니다. 주어진 시간 3분 안에 몇 번의 동작을 해낼 수 있을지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힘들면 중간에 쉬었다 하셔도 좋습니다. 자, 그러면 카운트다운 지금 시작합니다. 자, <laughs> 오늘도 엄청난 응원단들이 지금 <laughs> 와 계십니다. 응원 많이 해주실게요. 네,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사전 운동하실 때 요번에 한 190개, 제 기억으로는 190개를 <laughs> 하셨던 것 같은데, 네. 자, 지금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세요. 한번 오늘도 한번 불태워 볼게요. 자, 3분이라는 시간은 짧죠? 네, 짧은 시간 동안 한번 <laughs> 안 쉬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지금 참가하신 동호회에서 운동은 밥이다 라는 말을 굉장히, 네, 좋아하시는데, 운동을 밥 먹듯이 한다고 해서 그런 말을 아주 좋아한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laughs> 자, 벌써 50개 성공하셨어요. 저 밥 먹듯이 자연스럽게 계속 한번 움직여 볼게요. 자, 1분 지났는데 지금 뭐 페이스가 하나도 안 떨어지셔서 더 빨리 하셔도 돼요. 그렇죠. <laughs> 점프하듯이 계속 움직여 주실게요. 그렇죠. <laughs> 네. 아, 지금 체력이 너무 많이 남아 계세요. <laughs> 오늘 긴장을 너무 많이 하셔서 청심환을 2개나 드셨는데. <laughs> 네, 자, 한번 계속 움직여 볼게요. 자, 스텝은 항상 경쾌하게 바닥에 닿자마자 뜬다는 생각을 해주시면 좋아요. 자, 벌써 90개. 지금 벌써 90개를 돌파하셨어요. 아, 자. <laughs> 자, 계속 오늘 응원단들이 지금 와 계신데, 아, 자, 실망을 안겨드리면 안 되겠죠? <laughs> 자, 갑니다, 갑니다. 지금 가장 막내라고, 오늘 요번 참가자분들 중에 가장 막내십니다. 자, 막내의 힘을 한번 보여주실게요. 자, 벌써 120개, 지금 120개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1분이에요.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자, 계속 빠르게 호흡을 해주시면서 움직일게요. 동작을 하실 때 호흡이 동작하고 잘 안 맞다 싶으면 이제 지치기 시작한 거니까 그때는 조금 쉬셔도 되는데 호흡이 계속 잘 되시면 끝까지 움직이셔도 됩니다. 자, 벌써 140개 이상 지금 넘어가고 있어요. <laughs> 아, 좋습니다. 아, 굉장히 좋습니다. 자, 라스트 30초예요. 이제 마지막 30초. 자, 160개 돌파하셨어요. 자, 이제 더 빨리 마지막으로 한번 스퍼트를 때려볼게요. 그렇죠. 자, 20초 남았습니다. 아직 여유 있어요. 여유 있어요. 지금 굉장히 여유 있어요. 그렇죠.
자, 180개. 자, 라스트 10초. 그렇죠, 계속. 자, 5초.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오케이, 그만. 자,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하고 나니까 많이 뿌듯한데요. 제가 사랑하는 가족과 그리고 같이 운동하는 언니들, 여기 응원해주는 언니들, 그리고 집에서 응원하고 있을 친구 모두 감사합니다. 남일이, 남예준, 그리고 신랑, 제가 사랑하는 사람들 모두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굉장한 응원입니다. 자, 이번 도전자께서는 무려 195개의 동작에 성공했습니다. 엄청 많이 하셨죠? 자, 과연 다음 주 새로운 도전자가 이 기록을 깰 수 있을지 운멍의 대결은 다음 주에도 계속됩니다.
잡생각을 지우고 운동에만 집중하는 운멍의 대결. 4명 이상의 모임 또는 단체 신청을 기다립니다. 매주 한 명씩 운동 기록에 도전하세요. 최고의 기록을 세운 팀원에게는 10만 원의 상금이 주어집니다. 참여 신청은 UBC 누리집 또는 052 SNS 계정을 이용해주세요. 잠깐! 처음 도전해보는 자세가 두렵다? 운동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 이런 걱정은 접어두세요. 올바른 자세를 위해 전문가의 사전 지도가 이뤄집니다. 체력은 모든 일의 기초입니다. 망설이지 말고 신청해주세요.